그러니까 얘는 너희가 로그 수열이 나오게 되면 우리가 뭐 해라? 통분해라 라고 이야기를 좀 하잖아. 근데 얘는 통분한 다음에도 그거 다음에도 좀 더 해줘야 좀 풀 수 있는 문제야. 이거는 아예 이 문제 자체를 외웠으면 좋겠어. 얘들아, 내가 풀 수 있는 게 진짜로 너희보다 똑똑해서가 아니야. 그냥 이렇게 변형하면 풀린다라는 거 외우니까 푸는 거야, 그냥. 알겠니, 얘들아? 이거 외워서 푸는 거야. 잘 봐. 너희가 얘들아 1-k의 제곱분의 1은 이게 k제곱분의 k제곱이니까 k제곱분의 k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잖아. 여기까지 괜찮니? 근데 우리가 이 차를 바로 다루기가 힘들어. 자, 봐봐. k제곱분의 분자가 인수분해 되는 건 괜찮고 항상 우리의 원칙은 작은 걸 왼쪽에 쓴다라고 했으니까 내가 k 더하기 1을 왼쪽에 썼니? k 마이너스 1을 왼쪽에 썼니? k 마이너스 1을 왼쪽에 썼던 거야. 그럼 여기도 1차고 여기도 1차가 되는데 여기는 k가 몇 개 있는 거야? 두 개가 되는 거 맞아. 그래서 얘는 얘들아 k 두 개를 나눠서 이렇게 k분의 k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k분의 k 플러스 1 이렇게 나눌 거야. 통분은 통분인데 다 1차가 되도록 쭉 쪼갰어 얘들아. 쭉 쪼개야 돼. 외우는 거야 얘들아 이거는. 알겠니? 대부분 배운 다음에 그냥 아 이거는 그냥 차수 계속 1차가 되게끔 뭐 쪼개서 푼다. 근데 여기서 얘들아 작은 걸 먼저 써야 되니까 k-1을 또 먼저 써주시면 되는 거야. k-1을. 빨리 들어와. 그래서 k-1 쓰면 되는 거고. 야, 니네 교복 좀 입고 다녀 알겠어? 걸리지 말고. 너 누구야? 한 번 더 걸리면 또 거기 무슨 뭐 법정 간다며. 무슨 근데 뭐 용어가 법정이야 뭐 무섭게. 야, 니네 여기 늦게 올라고 그냥 일부러 안 입고 다니는 거 아니야? 그냥 학원도 째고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명심보감이나 쓰고 있으면 돼서 째는 거 아니야 지금? 아무튼 좀 잘 입고 다녀 얘들아. 걸리지 말던지. 자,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여기 앞에다가 뭐가 씌워져 있니? 시그마 K가 2부터 몇 가지야? K가 2부터 50까지 이렇게 씌워져 있는 거 맞아? 뭔가 허전한데 뭐 안 썼나? 뭐라? 아, 로그 안 썼구나. 미쳤나봐 얘들아. 이렇게 해서 앞에 뭐가 있고 얘들아 여기에 로그가 있고 그 앞에 이제 시그마 K가 2부터 이제 50까지가 있는 거지. 자, 일단 이것도 뭐 근데 넣어보자 얘들아. 얘도 한번 넣어보면 자, 2부터 넣어야 되겠네. 2 넣어주면 2에서 하나 빼고 그 다음에 2에서 하나 더한 게 이제 써지지. 2에서 하나 빼고 2에서 하나 더하고. 자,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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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3 넣어주면 3분의 하나 빼기 얘들아. 그 다음에 3분의 하나 더하기 이렇게 넣어줘.
나만 하는 거 아니지 얘들아? 자, 4 넣어주면 몇 단위 로그 몇 분의? 4분의 몇? 3이고 얘들아 4분의 몇 나와? 5가 나오니까 이렇게 더해져. 자, 이것도 더하면 진수끼리 어떻게 되니? 진수끼리 곱해지게 되니까 얘 역시나 로그, 자 봐봐, 2분의 1에다가 2분의 3, 그 다음에 3분의 2에다가 3분의 4, 그 다음에 4분의 3에다가 4분의 5, 그 다음에 한 번만 더 써주면 5분의 4에다가 5분의 6. 봐봐, 5에서 하나 빼고 5에서 하나 더했지. 약분이 너희가 이런 것들이 쭉쭉 약분되는 거 보이지? 쭉쭉 약분되는 거 보여? 바로 역수 나오니까. 그러니까 너희가 바로 50을 넣어주시면 되는 거야. 그냥 곱하기 점점점 해가지고 50 넣어주시면 50에서 하나 빼고 그 다음에 50에다가 하나가 더해진단 말이야. 이렇게. 그냥 대입만 한 거야. 대입만 잘. 알겠어? 그럼 얘는 너희가 봐봐. 이렇게 쭉쭉 이렇게 없어져. 이런 식으로 없어져. 그 다음에 너희가 이렇게 이렇게 없어져. 물론 이건 로그 계산을 너희가 아예 수열 단에서 아예 까먹어버리면 조금 힘들긴 한데, 그 만약에 로그가 뭐 전혀, 그러니까 로그를 전혀 까먹었다 그러면 저번에 내가 로그 계산했던 거, 내가 옛날에 얘들아 로그 계산 내가 거의 한 3주 동안 했던 거 있잖아 얘들아. 나 개빡치고 겨울에 막 했던 거. 뭐 했다 하면 3주야 얘들아. 그래서 거기에서 뭐 정답률 한 80 이상인 거 진짜 예제 문제들 있지. 이번 시험에서는 그 정도만 풀면 돼. 그때야 막 내신에서 복잡한 거 나오니까 막 다 풀었지만은 예제 계산만 해도 괜찮은 거잖아 얘들아. 필요하면 말씀하시라고. 그래서 4분의 5랑 5분의 4 없어지니까 얘랑 얘랑 없어져서 여기는 얘들아 로그 100분의 51이 나와. 그럼 얘는 얘들아 로그 51에서 로그 100을 빼는 건데 로그 100이 몇이니까 2니까 이제 몇이 되는 거야? 답이 2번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